네, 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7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지금 방송하게 된 거는 지난 어제죠. 어제 과천경찰서 앞에서 제가 감사원에 감사 제보를 했고, 감사원에서는 감사 제보를 받고 감사 정보로서 지금 감사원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 이게 바꿔서 얘기하면은 통합명부 시스템입니다. 통합명부 시스템. 이것이 감사원에서도 오랫동안 지켜봤고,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이런 제보들이, 그러니까 관련 제가 이렇게 감사 제보도 했지만은 그 전부터 이미 감사원에 여러 가지 제보로 해서 들어갔고, 그다음에 추가로 제가 작년 9월 작년 여러 차례 제가 정보 제공을 해서 감사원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 이게 또 바꿔서 얘기하면 통합명부 시스템에 대해서 문제점을 인식하고 이제 감사 정보로서 디지털 감사관에게 전달이 되어졌다. 예, 이 얘기는 화이팅님, 박지원 변호사가 우체국 우편투표 관련 국민감사 청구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국민감사 청구, 물론 지난번에 국민감사 청구도 해가지고 우리가 실제 실시심사도 했습니다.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 국민감사 청구 <laughs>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실시해 가지고 감사원에서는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체국 지금 우편투표 지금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특히 제가 얘기하는 것에 주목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원에 이미 제출된 이 감사 제보가에 대해서 이 감사원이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감사원이 지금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게 저는 국민들이 지금 우리가 지금 싸우는 적은 대한민국 내부에 있는 적과 싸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내부에 어떤 세력이냐? 자, 예, 화이팅님 고맙습니다. 예. 자, 이 내부의 적이 어떤 세력들이 있을까요? 이 국가를 힘들게 하고 국가를 와해하려고 하는 세력 중에 반헌법 세력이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반국가 세력, 그 다음에 이적행위하는 세력들, 그리고 이제 우리 국가를 분열시키는 세력들, 이 지금 대한민국에는 넘쳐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죠. 간첩단 사건들, 뭐 여러 가지로 해서 이 대한민국의 국권, 정체성을 흔드는 그런 많은 분들이 많은 이 내부의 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내부의 적을 우리 그 대한민국의 행정부가 있죠. 이 행정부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언론이라든지 여러 그 시민단체, 뭐 여러 그 기관에서 이 행정부보다 더 앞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사법부, 그리고 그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있는데, 이게 지금 균형을 팽팽하게 이루고 견제가 돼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국회가 완전히 그 독재하는 행정부보다 위에 있는 그런 그 지금 것을 지금 우리가 뉴스나 방송을 통해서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고요. 지금 벌써 이미 이 국민감사 청구 뭐 여러 가지 그 우리가 그 부정선거 진상 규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뭐 많죠. 뭐 여기 그 박지원 변호사가 우편 투표 관련 국민감사 청구를 하겠다. 그럼 좋습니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나 가장 효율적이고 지금까지 우리가 쌓여져 축적되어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여러분께서 균형 감각 있게 정보를 습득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 내부의 적, 그러니까 부정선거 세력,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뭐 짧게 방송할 겁니다. 길게 해도 이 뭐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정리, 요점만 정리해 줘야지 자꾸 방대하게 얘기해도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때 빨리빨리 진행하고 방송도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미 제 지금 보시는 화면, 이거 여러분들 이 안동데일리에 이 검색하시면은 이 감사원 감사 제보 처리 부서에서 감사에 활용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해 가지고 관련 부서에 감사 정보로 보고했고, 핫 이슈로 부상하고 있는 사전투표 통합명부 시스템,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게 기사가 언제입니까? 작년입니다. 작년 11월 13일 이 기사가 나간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댓글도 여기 두 개 달렸네요. 어쨌거나 여기 보면 이런 그 기사들을 좀 활용하셔가지고 활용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7개월 동안 이렇게 나가도 여기에 대해서 반응이 없으니까 이게 뭐 그냥 흐지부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아주 이 고급 정보입니다. 이게 정보로 얘기하면은, 네, 제가 써가지고 뭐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고급 정보라는 얘기고요. 직접 가셔서 좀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과천경찰서 앞에서 제가 그 연설을 하는데 그 연설하는 그 시간 때문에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용 적합성 확인을 받지 않은 불법 소프트웨어 구입에 관한 구입 사용으로 인한 예산 낭비에 대한 감사 제보, 여기에 대해서 요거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나머지들은 전부 참조하십시오. 그리고 감사원에서 이미 회신이 온 게 이 감사 청구 시작한 게 아니라 이거는 벌써 보고를 해가지고 감사원에서 여러 가지 그 자료들을 같이 모아서 이미 이거를 들여다보면 된다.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과 통합명부 시스템이에요. 그거를. 자, 왜 그러면은 감사원이 이거를 봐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요거 참고하시고요. 예, 여기 기사 방송 마치면은 제가 이 방송 댓글창에다가 이 기사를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이 내용이죠. 사용 적합성 확인을 받지 않은 불법, 잠깐만요. 제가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자, 통합명부 시스템이요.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이 사용 적합성 확인을 받지 않은 불법 소프트웨어 구입 사용으로 인한 예산 낭비에 대한 감사 제보입니다. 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2014년 동시지방선거부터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을 전면 도입, 사용함에 있어서 신뢰성 확보를 위해 당연히 필수 요구사항으로 구비하고 있는지에 대해 사전에 제3의 독립검사기관으로부터 소프트웨어 적합성 인증을 확인을 받아야 하나 그런 정보를 국민에게 받아서 그런 정보를 국민에게 알려 신뢰를 인정받아야 함에도 그런 절차 없이 정체불명의 소프트웨어를 구입, 사용하여 왔습니다. 특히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의 핵심인 통합명부 시스템의 경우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구매, 사용한 것은 불순한 목적을 위한 것이 아니냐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2022년 5월경 벌써 2022년입니다. 5월경에 이와 관련된 그 프로그램에 뭐가 4.15 총선 선거소송 관련 대법원 재판부의 명령에 의해 선관위가 2020년 12월 14일 원고 소송인단에게 제출했던 사전투표용지 발급 관련 소스코드를 이제 분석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중앙선관위가 통합명부 시스템을 통해서 선거인에게 사전투표용지를 발급할 때에 생성되는 일련 번호는 살펴보는 바와 같이 최종 일련 번호로 관리될 뿐 그동안 데이터베이스나 로그 등 어디에도 사전투표용지 생성 이력은 데이터베이스 로그 파일, 데이터베이스 로그 등 어디에도 저장되지 않습니다. 라고 한 선거소송 답변서에서 이게 민경욱 의원 재판이죠. 2020 수 47 아홉째 쪽에서 이런 주장이 새빨간 거짓말임이 저 취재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예, 이거 인증기관의 연구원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제가 확인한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떤 사전투표용지 일련 번호가 어느 사전투표자에게 발급됐는지에 관한 정보가 통합명부 시스템 데이터베이스 로그 파일에 은밀히 저장 보관되어 있음이 밝혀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경천동지할 사실 자체가 밝혀진 데 대해 현재까지도 부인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제가 담당자가 지금 누구냐면 선거관리위원회 지금 장제원 박사님이 얘기하는 정보운영과에 있는 김현준 사무관입니다. 자, 그 사람에게 얘기를 해도 지금 뭐 다른 이야기가 없죠. 여기 이 밑에 보면은 김현준 사무관입니다. 사무관이 여기 보면 요 기사 말고 그 전 기사가 있는데 김현준 그 사무관 정보운영과의 계장이, 자, 지금 이게 받지 않았는데 지금이라도 인증을 받을 생각 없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 우리가 결론 난 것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따라서 그런 선거인에게 교부된 투표용지의 익명성 보장 원칙을 위해 기술적 요구사항으로도 원천적으로 수집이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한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도 철저한 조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감사원에서 인사채용 비리 밝혀냈지만은 이 검사라든지 그 경찰이 이 선관위에 대한 수사를 해서 적극적으로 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해서 밝혀낸 것은 지금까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 불법 정보, 자, 이게 익명성 원칙이 보장이 돼야 되는데 기술적 요구사항으로도 원천적으로 이 수집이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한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서도 철저한 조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전투표의 익명성, 이게 비밀성을 파괴하는 국헌문란의 중대한 만행을 저지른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요, 이 정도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그 컴퓨터 분야, 아니면 뭐 보안이라든지 그 여러 가지 그 컴퓨터 분야에 그 범위가 많죠. 여러 스펙트럼이 있는데 거기 그 대학 교수도 있고 학생도 있고 연구관도 있고 연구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정도 얘기하면 그 지식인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를 알 겁니다. 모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특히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이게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죠? 그게 이제 뭐냐, 응? 그 필수, 그 선거의 필수 요구 사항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사칭 투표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죠? 그 다음에 이중 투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투표용지 불법 대량 출력 등을 방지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비밀성 원칙이 익명성이 보장되는지를 실제 투표의 장에 나오기 전에 이게 인증이 돼 가지고 이게 그런 보장이 철저하게 된다, 이런 인정 그리고 검토 이런 것들을 하고 난 뒤에 이게 실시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정타도님, 예, 슈퍼챗 감사합니다. <coughs> 네. 자, 이런 것들은 아주 이 수사기관, 예를 들면 경찰이라든지, 경찰도 사이버 수사되고 있습니다. 검찰도 있고요. 그리고 국정원도 있고요. 그럼 이 정도로 이렇게 나갔으면은 국가기관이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고 있죠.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예, 또 계속 읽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런 그 아주 기초적인 거, 뭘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전산 장비를 쓰는데 그 전산 장비를 쓰려고 하면은 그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를 등을 검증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았다. 이게 GS 인증을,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GS 인증을 반드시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받지 않았어요. 자, 국가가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해 직무를 유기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선거의 근간이 되는 비밀선거 원칙을 포기하는 것으로, 그런 일련의 사실이 국내외로 알려질 경우 특히 국제적으로 관련 전문가들에 의해 조롱거리가 되어 국제적 망신과 국격에 실추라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음은 물론 국내적으로도 국민들로부터 큰 저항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만행이 어떻게 지금까지 다른 국가 기관들로부터 어떤 감시도 받지 않고 지속되어 왔는지 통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감사원 감사에서 작년에 인사 채용 비리 할 때입니다. 이게 9월달이 9월 10월이니까요. 예, 반드시 위에 자유민주선거 질서를 파괴하는 반헌법적 불법 통합 명부 시스템 소프트웨어 구입 사용 사건에 대한 감사에도 착수하여 자유민주 헌법 질서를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드러난 문제뿐만 아니고 사전투표의 사전투표용지 발급 관련 또 다른 숨겨진 문제도 있는지 철저히 조사하여 2024년 총선이 불신과 혼란을 극복하고 국민적 신뢰 속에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작년 거니까 작년에 이것이 이슈화가 제대로 되고 감사원에서 적시에 감사를 했다면 2024년 4월 10일 총선에서 국회의원 선거에서 많은 것들이 바로 잡혔을 것이다. 이런 뭡니까? 그런 합리적인 생각을 우리가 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걸 못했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이것을 감사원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대해서 이 감사 제보를 여기 제가 다시 한번 올려 드릴게요. 요거보다도 사진. 자, 여기 보면 이렇게 감사 제보를 해가지고 지금 답변이 왔는데요. 자, 감사원에서 이 감사 정보로서 디지털 감사 지원관에게 제공했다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그것이 뭔지를 제가 한번 답변을 받아봤어요. 그랬더니 감사를 통해 관련 제도나 법령의 미비 또는 불합리를 개선할 필요가 있는 사항, 그리고 조사 대상이 광범위하여 조사 처리에 오랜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는 사항 등 감사에 활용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사항으로 지금 이 감사 정보가 뭐냐고 이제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이제 이 감사 정보인데 이 정보를 디지털 감사 지원관에게 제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감사원에서는 이 내용을 제가 제보한 이 내용 말고도 여러 그 감사원이 또 확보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같이 해서 이 중앙선관위의 이거죠. 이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 메인 서버와 이게 지금 사전투표소 3,508개소이고요. 사전투표 그 용지 발급기 대수는 13,500대입니다. 여기에 대한 이 주고받는 통신에서 이게 유선망이죠. 근데 이 선거관리위원회는 이게 독자적인 환경이라고 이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용성이 없다고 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감사원이 세밀하게 돋보기를 가지고 이것을 조사를 하게 되면은 감사원은 즉각적으로 조사해야 됩니다. 여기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이거를 확인해서 이 부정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철저하게 가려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긴급하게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이고요. 자, 이 감사원이 이런 그 감사 빨리 할 수 있도록 안동데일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감사원에 가서도 이렇게 안동데일리 기사 그 출력해서 보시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 빨리 이렇게 감사 제보를 가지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느냐, 빨리 그 감사 착수해라 라고 지금 그 과천경찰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게 검찰로 이제 내일인가 뭐 옮겨간대요. 그러면은 거기서도 하고 <coughs> 사법부에서 여기 이런 그 국민의 뜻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지금 대한민국의 우리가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하는 것은 거대한 악과 지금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 국가기관과 국민과의 싸움이다. 여러 차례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한번 볼까요? 사전투표 용지 발급 시스템 핵심 구성 요소가 통합명부 시스템이 독립된 검사기관에서 공인 인증 획득하거나 소프트웨어 적합성 확인 보고서를 획득해야 하는 이유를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방송 끝나면 그 방송 하단에 댓글로 그 우리 안동데일리의 기사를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어떻게 하면 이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효과적으로 빨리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선거무효소송 2020년 4.15 총선 선거무효소송에서 이 그 재판 과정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거짓된 그 허위공문서 작성 등, 그리고 대법관들은 직무유기, 직권남용 등을 했기 때문에 이 대법관들에 대해서는 사법처리가, 국민들에 의한 사법처리가 필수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사법부라든지 행정부, 그 다음에 아까 경찰, 검찰이 헌법이나 이 그 법률을 위반했을 때 가만히 있는 이런 자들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참으면 안 되는 것이죠. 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공화국이고 그리고 법치가 확립되는 그런 나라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법이 악용돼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에는 대통령을 포함해서 그 누구도 법 앞에 평등하다는 것. 대통령이 지금 오늘 뭐 한동훈 이가 대표, 국민의힘의 대표가 됐더라고요. 그 사람이 우리 여기 평범한 그 시민보다 나을 게 없다. 지금 대표가 됨으로써 깊은 책임감을 느껴야 되지, 대표라고 해서 정청래처럼 그 권한을 맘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 반드시 결과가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